Let's go. Yo. I'm like an addict, do I gotta have it. I ain't even playing, got a really bad habit. If it moves, gotta grab it, fuse like a magnet. Lose, won't have it till I'm doomed in a casket. I ain't playing, got a weird mind. If you work eight hours, I'ma work nine. If the shit tastes sour, you should taste mine. I'ma stay in power for a long time. Get up, nah, I ain't a quitter. Toss me the ball, I'm a really big hitter. Big picture, I'm a straight killer. Rising the song to the highest bidder.
네, 안녕하세요. 휘투어스입니다. 네, 오늘은 또 이 늦은 밤에 한 공장을 찾아왔는데요. 오늘 이 공장을 찾은 이유는 뭐냐? 바로 소풍 캠핑카 전시회에서 버전들을 세 가지 버전을 보셨을 거예요. 아마 비 파이브 제일 핫했던 샤워실이 있으면서 주방 공간이 넓고 굉장히 이뻤던 모델, 국내에서 예쁨을 인정받았고 해외 시장에서까지 예쁨을 인정받아가지고 조만간 해외로 <laughs> 수출을 하신다고 합니다. 해외 시장에서도 한국의 소풍 캠핑카가 돌아다니는 날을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네, 그게 비 파이브 모델이 있었고요. 비 쓰리 모델이라고 해가지고 비 파이브 모델하고 동일한데 화장실이 없는 버전이 하나가 있었고, 그 다음에 비 원 모델이 있었거든요. 비 원 모델이 바로 여기 있는 이 차가 비 원 모델인데요. 사실 비 원 모델이 양쪽 벤치형 구조의 화장실, 샤워실이 훨씬 더 비 파이브보다 크고 좀 특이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 그거를 리뷰한 사람이 없었죠. 예, 그 모델을 또 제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예쁜지 또 공유 드리려고 이렇게 또 밤늦은 시간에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소풍 캠핑카에서 만든 비 원 모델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비 원 모델 궁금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오늘 보실 차량 staria 라운지 모델로 만든 차량이라고 하고요. 외관은 뭐 동일합니다. 사이드에서 봤을 때 사주식 전동 루프 팝업 텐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뒤편에서 봤을 때도 아무것도 없고요. 저기 약간 빛이 새는 거는 이따 안에서 보여드릴 거고, 이 측에서 봐도 큰 특이사항 없죠. 이제 캠핑카라는 티를 최대한 안 나게끔 스텔스로 만들기 때문에 아무런 이제 외관상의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그냥 스타리아예요. 예, 사주식 루프야 내리면은 확실히 티는 거의 안 나니까 그냥 스타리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부를 보러 온 게 아니라 이제 안에 비 원 모델이 내일 출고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야밤에 <laughs> 찾아오게 됐는데 얼마나 예쁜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맛배기로 봤는데 볼맛이 날 것 같지 않나요? 일단 제가 좋아하는 예쁜 캠핑카의 요소 요소들을 다 가지고 있는데 <laughs> 그거 요소들 하나씩 또 자세히 소개해 드릴 테니까 소풍 캠핑카의 두 번째 예쁜 모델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자면 기본적으로 벤치형 구조인데 기역자형 벤치와 또 이쪽에도 벤치가 있어 가지고 약간 둘러 앉아 가지고 사람들이 응접실처럼 쓸 수 있게 하는 게 기본적인 구성이고요. 그리고 뒤에는 소풍에서 잘 하고 계시는 샤워실이 들어가 있고, 그 옆에는 미니 주방이죠. 주방 공간 있고, 이쪽에 벽 쪽이 있고, 그 다음에 사주식 루프 팝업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오, 네, 이렇게 들어왔고요. 역시 소풍이다. 아기자기하고 예쁘게 만든 게 소풍의 특징이잖아요. 일단 느낌 자체가 완전히 소풍입니다 라는 느낌이죠. 네. 느낌 자체가 완벽하게 아늑하고 예쁜 느낌이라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고요. 네, 그 중에 일조하는 것 하나가 이 벽면에 있는 인테리어 디자인이거든요. 기본적으로 상부장이 이렇게 있는데 상부장은 사실 아니고요. 자세히 보시면은 예, 타공보드예요. 타공보드 안에 조명이 들은 타공보드인데 한 포인트, 두 포인트, 세 포인트, 네 포인트가 있어서 나무로 되어 있는 고리를 주실 건데 여러 가지 다양하게 걸 수 있게끔 다용도 타공보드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타공보드에 약간의 무늬 같은 게, 테두리에 무늬 같은 게 있어 가지고 훨씬 더 예뻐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 있는 데다가 그 하부에는 이거 보이시나요? 와, 이 기하학적, 네, 이런 무늬 같은 거 어디서 봤던 무늬인 것 같긴 한데 그 잘생기신 연구이사님이 네, 이렇게 예쁜 무늬로 해서 여기에 간단한 소품들 얹어서 데코레이션 하기 좋게 그렇게 만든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뒷부분에 있는 유리창문 부분인데 여기에 있는 필러 부분을 감각적으로 가려 놓은 데다가 이 옆부분에는 창문에 있는 틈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오픈형 수납장을 만드셨어요. 근데 또 오픈형 수납장을 그냥 만들면 또 소풍이 아니잖아요. 또 이렇게 고무나무 원목으로 디자인적인 감각을 추가해 가지고 엣지 부분은 검정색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서 디자인적으로도 예쁘고 수납도 되고, 그리고 필러 부분도 가린 형태로 예쁘게 만들어 놓으셨고, 이 부분에는 이백이십, 십이, 유에스비 이렇게 세 포인트가 있어서 전기 넉넉하게 쓸 수 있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그리고 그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이쪽에 사주식 루프 팝업을 올리고 내릴 때 쓰는 그 스위치를 여기 잘 숨겨 놓으셔 가지고 쓰기 좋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런 패브릭 재질로 마감을 해가지고 지저분한 게 안 보이게끔 그렇게 꾸민 게 또 역시 소풍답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아랫부분에는 이런 식으로 사이드 벽장이 감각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하부에는 엘이디 라인 등을 통해 가지고 은은한 불빛이 내려오게 되어 있고요. 예, 이번에는 화이트 톤의 가구와 고무나무의 포인트들로 이런 식으로 예, 사이드 가구들을 만들었는데, 이 위에 쪽은 고무나무 원목으로 이렇게 큰 창문을 활용해서 여기 앉아 가지고 이 바깥 풍경을 이렇게 보면서 커피 한 잔 딱 먹으면서 바깥 보기 좋게 그런 식으로 만들어 놨고, 이 부분에 나무의 느낌도 깔끔한 느낌으로 만들어 놓으신 데다가 이렇게 약간의 난간 같은 포인트들을 줘가지고 확실히 조금 더 디자인적으로 좋아 보이게끔 만들어 놓은 한 포인트랑, 그리고 이런 것들 보이시나요? 피스 자국인 것 같은데 거의 나무색이랑 유사한 게 달려 있어 가지고 얼핏 보면은 그냥 나무 같다는 느낌이 들게끔 만들어 놓으셨고, 그 엣지 부분에 이런 처리도 둥글둥글하게 마감을 잘 해 놓으셨고, 이 안쪽에 이렇게 라운드지게 만들어 놓으신 것도 마감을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이렇게 두, 두 단으로 두 겹을 이렇게 쌓아 가지고 이렇게 엣지 처리를 하고 여기에 엘이디를 심는 방식으로 해서 둥그렇게 전체를 엘이디를 넣어놔서 확실히 느낌 자체가 아늑하고 은은하게 보이시죠. 그리고 그 아랫부분에는 세 포인트의 수납장이 있어서 안쪽 공간은 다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으셨고, 그 옆쪽에는 저쪽 벽은 좀 필러 부분 때문에 좀 작게 있고요. 이쪽 벽 부분에 양쪽 두 포인트는 네, 안쪽이 꽤 깊기 때문에 내부에 꽤 큰 수납 공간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십오 센티미터 정도 수납 공간이 꽤 크게 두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뒷부분에 네, 이 부분이 보통 여기를 나무로 마감을 하면은 공간이 더 좁아지는데 네, 좀 얇은 플라스틱 느낌 그런 거를 활용해 가지고 조금 더 얇고 잘 휘어지는 자재를 써 가지고 내부 공간을 극대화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뒷공간 가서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예쁜 사이드 가구를 감각적으로 만드셨다는 게 역시 소풍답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지금 이쪽에는 창문이 좀 허전하잖아요. <laughs> 네, 요즘에 캠핑카 업체 부품들이 살짝씩 지연이 많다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에 커튼이 예쁘게 달릴 예정인데 커튼은 지금 현재 안 들어와 있답니다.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이 아래 공간은 전체가 다 소파 공간인데요. 기본적으로 여기 한 명 앉을 수 있고 여기 한 명 앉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쪽에도 한 두 명 정도는 앉으실 수가 있을 것 같고, 그 반대편에도 한 명, 두 명 정도는 앉을 수 있어서 이번 비원 모델의 컨셉이 딱 느껴지는 게 전체를 다 사람이 둘러 앉을 수 있게 만들어서 가장 큰 응접실 공간을 만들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서 이제 화장실도 이용할 수 있고, 여기는 테이블도 이렇게 꽤 크게 이용할 수 있다 보니까 큰 응접실처럼 해서 친구들이랑 많이 모여서 음주 가무를 좀 할 수 있게 했다는 게 좀 느껴지고요. 그리고 음주를 하면은 화장실 가고 싶을 때 바로 여기에 완벽하게 차단이 되는 화장실이 있어 가지고 완전히 프라이버시하게 화장실을 쓸 수 있고요. 그리고 네, 소풍 캠핑카 비 파이브 모델이 화장실 작다는 얘기가 많아서 이번에는 화장실을 아주 많이 키운 버전이 비원 모델이 되거든요.
닫았을 때 꽤 공간이 넓거든요. 지금 어깨 부분이 이쪽에도 이만큼 남고 이쪽도 끝까지 남아서 비 파이브 모델에서 공간 대비 한 일 점 오 배 커진 그 정도로 꽤 큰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쪽에 무시동 히터 토출구랑 배기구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고, 그 하부에는 지금 이쪽은 지금 설치는 안 됐는데 거울이 있을 예정이고요. 그 밑에 부분에는 젠다이라고 하나요? 집에 화장실 보시면은 이렇게 대리석으로 얹어 놓을 수 있게 하는 그런 부분도 동일하게 이런 대리석 재질로 구현을 해 놓으셨고, 샤워 수전 공간이 이렇게 또 납작하게 어떻게 또 이런 걸 구했는지 확실히 훨씬 더 고급져 보이는 이런 샤워 시스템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하부에는 여기 휠하우스 부분 그 옆으로 이렇게 다 잘 마감이 돼 있어서 샤워할 때 큰 문제 없이 되어 있고, 샤워기는 여기 달려 가지고 이렇게 앉아서 샤워하기에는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보시면은 이 끝에 머리에 앉아 있는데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어 가지고 대각선은 끝에서 끝까지 보면은 팔을 이렇게 뻗어도 끝까지 안 닿는 정도로 굉장히 넓은 공간이 들어가 있거든요. 생각보다 꽤 큰 공간이 이렇게 화장실 공간으로 할애가 돼가지고 화장실 크기가 작다고 비 파이브 모델에 불만이 있었던 분들은 싹 문제가 해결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이, 이 뒤편에는 완전히 후면부가 차단이 돼가지고 확실하게 화장실 공간이 밀폐가 되게끔 되어 있고, 이 상부 쪽 또 밀폐가 되어 있고 하부 쪽도 완전히 밀폐가 되는 구조라 프라이버시 면에서는 확실하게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잖아요. 이 부분이 원목을 이렇게 휘어서 했다고 하더라고요. 기존에는 이 부분에 구조물을 넣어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던 것 같은데 나무 자체를 휘어 가지고 만들어서 이렇게 곡선이 져가지고 라운드 진 게 확실히 고급스러워 보이고 예뻐 보이는 면이 있어서 이런 거를 적용이 됐다는 점이 하나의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바닥 부분에는 배수 문제 없게끔 다 물길 잘 나 있고, 이쪽에 모여서 바로 바닥 공간으로 배수가 되게끔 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 여기 살짝 골이 파져 있는 거는 포타포티가 안착이 돼 가지고 움직이지 않게끔 하는 그 기능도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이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샤워가 가능하잖아요. 쓸 수 있는 청수 오수 용량은 청수는 대략 사십오 리터 정도 들어간다고 하고요. 오수는 차량 하부에 바로 떨어져서 사십 리터 들어간다고 하니까 청수 용량이 좀 넉넉하진 않지만 이 차 같은 경우는 이 인승이거든요. 두 명이서 하루 조금 아꼈으면은 이틀 정도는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정도의 청소 용량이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작은 공간에 이쪽에 주방 공간도 있는데요. 기존에 이쪽에 있었던 비 파이브 모델의 주방보다는 다소 협소하게 줄었지만 있을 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수전 시설이 동그랗게 동일한 수전 시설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수전 밑에는 인조 대리석으로 깔끔하게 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또 여기를 또 동그랗게 아치무늬로 야, 여기까지 빼가지고 공간의 확장 같은 느낌? <laughs> 그런 느낌이 들게 해서 작지만 작아 보이지 않게 만든 게 특징으로 보이고요. 그 하부에는 싱크대 공간 막으면서 약간의 오픈장으로 쓸 수 있게 손가락 요만큼 끼워서 한 삼 센티미터 이내 양념통들 넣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 밑에 부분에는 오십 리터 양문형 냉장고가 이렇게 들어 있어서 계속 드는 생각이 친구들 모임 있을 때 또 예쁘잖아요. 예쁘니까 친구들 초대해서 자랑하면서 뭐 술도 먹고 다과도 즐기고 대화도 하는 뭐 그런 컨셉으로 괜찮지 않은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주방 윗부분은 또 보이시죠? 스웨이드 재질로 이렇게 폭신폭신한 느낌으로 둥글둥글하게 만들면은 확실히 예쁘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무래도 그 연구이사님 부분이 이렇게 또 디자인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트렁크 쪽인데요. 여기는 오픈된 공간이에요. 이따가 뒤에서 보여드리겠지만 여기 뒤편으로 뚫려 있어 가지고 음식이나 이런 거를 바로 뒤에서 쓸 수 있게끔 하는 그런 형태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살짝 아쉬운 거는 여기가 완전히 오픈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 사실 블라인드랑 모기장 왔다 갔다 하면은 이 뒷공간이 여기 빼곤 다 막혀 있어요. 여기만 모기장과 블라인드를 치면은 뒷공간이 완전히 차단이 돼 가지고 뭔가 조금 더 완벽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 요만큼 아쉬운 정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옆에도 이번에는 티비 자리가 이렇게 있는데, 기존에는 티비가 없고 이런데 에어컨 같은 게 있다 보니까 티비 걸 데가 없었는데 이번에는 티비도 걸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티비장도 보시면은 이렇게 아치형으로 뚫어 놓으셔갖고 네모네모하지 않아 가지고 확실히 좀 더 예뻐 보이는 뭐 그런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핀 조명 조그맣게 떨어져서 이렇게 거실에 이렇게 아트월처럼 이렇게 퍼지는 느낌이 뭔가 조금 더 예뻐 보이게 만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그 왼쪽에는 컨트롤 패널들이 이렇게 줄지어 있는데요. 적산계가 있고 하이 보일러라고 되어 있는 거는 바닥 난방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밑에는 에바스패커 디 파이브 모델이 들어있어서 바닥 난방하고 내부 온도 조절하는 장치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그리고 밑에는 청수주 있고, 그리고 아래는 컨트롤 패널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진짜 줄을 정말 잘 맞춰 놨는데 사실 살짝 아쉬운 거는 뒤에 뭔가 하나를 덧대 가지고 모양을 조금 더 내놨으면은 조금 더 예뻐 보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하부에는 오픈장이 또 이렇게 있는데 작지만 이런데 뭔가 쑤셔놓기 좋게끔 혹은 인테리어 하면은 딱 좋게끔 오픈장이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엔간한 벽 쪽은 제가 다 보여드렸는데 무시동 에어컨이 보통 벽 쪽에 달려 있는데 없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무시동 에어컨이 없냐? 아닙니다. 들어 있습니다. 바로 여기 여기에 무시동 에어컨 컨트롤러가 이렇게 있어 가지고 이번에는 실내기가 노출되어서 이런 데 달려 있는 게 아니라 실내기 매립형, 순정형 에어컨 아니고 실내기 매립형 에어컨이 달려 있어서 여기에 하나 그리고 여기에 하나 해서 총 두 군데서 에어컨이 나오게끔 그렇게 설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무시동 히터 토출 같은 경우는 이쪽 벽 쪽에 있어 가지고 여기서 무시동 히터가 나와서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놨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왜 무시동 히터 토출구가 하부가 아니라 여기 있냐? 요거는 아무래도 비 파이브를 많이 소풍에서 팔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무시동 히터 토출구가 하부에 있다 보니 침상으로 만들면은 열기가 다이렉트로 올라오는 곳이 없어서 고객들이 피드백을 줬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에는 침상 위에서 토출이 되게끔 만들었다고 합니다. 침상이 안 보이잖아요. 침상 부분은 곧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소파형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친구들 초대해가지고 놀 건데, 냉장고는 아까 있는데 아무래도 음식을 사 먹는 경우도 있지만 바로 데펴서 먹을 수 있게 하는 전자레인지가 안 보이잖아요. 전자레인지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어딨냐면 바로 여기에 있어 가지고 여시면은 무회전 전자레인지 이십 리터가 들어 있고요. 이쪽에 달려 있어서 실내에서 쓰기도 좋지만 밖에서 쓰기도 좋게끔 이 바로 옆에 달려 있게끔 이번에는 그렇게 만드셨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주방이 이제 이렇게 이렇게 좀 나눠 있긴 한데, 네, 이런 넓은 응접실 공간을 위해 가지고 전자레인지가 저쪽에 들어 있다고 합니다. 전자레인지 뒤편으로 청수통이 들어가 있고 이쪽 부분에는 다 전기 시설이 들어 있습니다. 전기 시설 같은 경우는 표준이죠. 이제는 육백 암페어 인산철 인버터 삼 킬로와트, 그리고 주행 충전기 이분은 백 암페어를 설치를 하셨다고 하고요. 한전 충전기는 오십 암페어. 에어컨이 요즘에는 필수로 설치가 되다 보니까 그렇게 기본 사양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앉다 보니까 제가 느낀 건데 여기가, 여기가 많이 부딪히는 곳이에요. 그거를 또 아셨는지 바로 여기 이런 둥근 코너바라고 해야 되나? 뭐 이런 거를 달아가지고 머리 부딪히지 않게 만드셨고요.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이게 은색이 아니라 이런 블랙톤이나 아니면 아이보리 톤으로 여기까지 했으면은 좀 더 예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그리고 또 조명들, 또 이런 포인트 조명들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이쪽으로 뭔가를 비추면은 훨씬 더 음식이 맛있어 보이게끔 <laughs> 플레이팅이 가능한 조명이 들어 있고요. 역시 소풍답게 이런 포인트 조명들 또 예쁘게 잘 찾아가지고 이렇게 옮길 수도 있고, 내부도 또 라인 등 효과가 있어 가지고 확실히 조명 잘 쓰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많다 보면은 위에 뚜껑이 닫혀 있다고 생각하면은 되게 답답할 것 같은데, 확실히 사주식이 돼서 이렇게 설 수 있으니까 답답하지 않게끔 이 개방감, <laughs> 루프 팝업은 사랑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서서 있으니까 이렇게 아래 공간도 이제 편안하게 쓰실 수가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밤이 늦은 관계로 여기 위에 있는 사주식 공간 소개는 지난번에 제가 올렸던 비 파이브 모델 <laughs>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이런 패브릭 재질의 사주식 루프탑 텐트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 다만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여기 이 공간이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루프 팝업이 이렇게 위에 가서 꺾이는 방식이 아니라 이쪽에 다 있기 때문에 이 나머지 공간은 이렇게 다 뚫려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슬라이딩 방식을 아마도 채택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사주식도 다르게 만든 소풍 캠핑카죠. 그러면은 잠은 어떻게 자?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바로 이 테이블만 테이블만 이렇게 낮추면은 이쪽에 침상을 만들 수가 있고요. 테이블이 고정식으로 일단 되어 있는데 하부에 여기 있는 나사만 풀면은 움직일 수는 있고요. 기본은 고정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놔두면은 테이블이 지지를 해줘 가지고 여기 바닥에 깔려 있던 게 단단한 재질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서로 걸쳐 주시고, 보여드리진 않았지만 아까 이쪽에 등받이로 쓰던 그 쿠션이 있거든요. 그거를 양쪽에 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쿠션을 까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쪽에 제가 이렇게 앉아도 무너지지 않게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공간도 마찬가지로 뒤에 있는 쿠션을 이쪽으로 꽂으면 되는데, 이렇게 꽂으면은 이와 같은 침상 공간이 펼쳐지게 됩니다. 누우면은 네, 팔을 뻗어도 충분히 닿지 않게끔 돼서 두 명은 충분히 잘 수가 있고요. 쿠션이 살짝은 사실 좀 짧은 감이 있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대략 백칠십 정도 사이즈가 나오고요. 이쪽에서 이쪽은 뭐 대략 백삼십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키가 크신 분들도 있으실 거잖아요. 그런 분들은 그냥 놔뒀을 소풍이 아니잖아요. 그거는 바로 저쪽에 네, 의자를 앞으로 밀게 되면은 이만큼의 공간이 생기거든요. 그 부분에 이렇게 이렇게 까치발을 올리게 되면은 십 한 칠, 팔 센티미터가 늘어나 가지고 여기에 맞는 쿠션도 주시기 때문에 이렇게 깔면은 깔면은 이렇게 이쪽 부분까지 연장이 돼 가지고 이 부분을 머리로 쓰게 되면은 충분히 키 큰 사람도 쓸 수가 있겠죠. 이쪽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이렇게 자면은 여기가 한계지만 이쪽 부분은 뚫려 있어서 훨씬 더 다리를 더 뻗쳐 나갈 수 있기 때문에 키 크신 분은 이 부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잠잘 때 항상 샤워실, 화장실 활용할 때 이렇게 이쪽 부분에 걸쳐 앉아서 여기 화장실을 바로 이용하면서 이쪽 침상 부분을 이렇게 쓸 수가 있어 가지고 잘 때 화장실 못 쓰네요, 잘 때 언제 다 치워요, 이런 얘기 안 해도 되게끔 수면 공간과 화장실 공간 잘 분리가 돼서 쓸 수가 있고요. 뿐만 아니라 주방 공간도 그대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 냉장고 쓰기도 편하고 이런 외부에 있는 수납 공간들 모든 부분을 그대로 다 쓸 수 있는 게 또 요 비 원 모델의 장점인 것으로 보이네요.
밑에 공간을 응접실로 놔두고 위에 공간이 사주식 루프 팝업 공간이 있기 때문에 잠은 위에서 <laughs> 자고 밑에 공간은 거실 공간으로 쓰고 이제 화장실 활용하고 하면은 이 차가 이 인용이니까 이렇게 쓰는 방법이 제일 현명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인 것 같고요. 피치 못하게 스텔스로 있어야 될 경우만 이렇게 침대와 화장실, 주방을 이런 식으로 피치 못할 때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공간도 살짝 보여드리자면 뒷공간은 이렇게 다 막혀 있습니다. 여기는 아까 주방 쪽에서 볼 수 있는 뚫려진 창문이고요. 그래서 이쪽 공간이 얘기했던 대로 모기장이라도 하나 쳐지면은 이 부분이 완전히 차단이 돼서 고까지 들어갔으면 딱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위에 부분은 이런 진한 베이지 톤이고 아랫부분은 또 화이트 톤으로 해서 뒤에서 봤을 때도 예쁘게끔 만들려고 노력을 한 것으로 보이고요. 이 부분은 열게 되면은 뒤에 화장실 공간과 연결이 돼 있어서 이쪽에서 포타포티를 뒤에서 바로 꺼내 쓰기 좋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그리고 닫았을 때 문제가 되지 않게끔 이쪽에 다 고무 패킹을 둘러 놓으셔 가지고 닫으면은 고무 패킹이 눌려서 락장치를 딱 닫으면은 고무 패킹으로 완전히 밀폐가 돼서 쓰기 좋은 도어가 달려 있다는 점. 그리고 청수 같은 경우는 실내에 들어 있고요. 오수 같은 경우는 배수가 바로 떨어지게끔 이 하부에 이렇게 스텐통으로 하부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청수 주입구는 이쪽에 있어서 여기서 물을 넣으면은 내부에 저쪽 공간으로 이제 청수가 채워지는 실내 청수가 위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뭔가 특이한 게 있는데 이게 뭔가 봤더니 여기가 일단은 이렇게 하면은 열리고요. 아래로 낮추면은 테이블처럼 구성이 되는데 이런 다리를 주시거든요. 그럼 이 바닥에 다리를 이렇게 돌려 껴서 이렇게 놓게 되면은 테이블이 하나가 구성이 돼 가지고, 네, 전에 한번 제가 전시회에서 얘기했지만 여기에 작은 커피 머신 하나 놓고 커피 끓여서 바깥으로 커피 드세요 하면은 작은 의자에 앉아 가지고 여기서 커피 한 잔 먹고 이런 풍경 보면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위쪽에 이런 전등이 예쁘게 비 파이브 모델과 동일하게 라탄 무늬 등으로 예쁘게 돼 있고 화이트 조명도 있어 가지고 이쪽 공간을 내려봤을 때 밤에 캠핑해도 이쪽 공간도 잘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무언가 쓰기 좋게 이백이십 볼트랑 십이 볼트가 있어서 여기서 전기 코드 바로 쓰면은 여기에 인덕션 하나 놓고 밖에서 고기 구워 먹으면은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런 공간이 여기뿐만 아니라 한 군데 더 있거든요. 바로 저기 이쪽 공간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길게 나오는 롱 수납 공간이 이곳에 이렇게 나와서 이 전체 공간이 이쪽으로 빠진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공간이 꽤 길기 때문에 낚싯대 넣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간단하게 야외짐, 아까 내부에 수납 공간이 부족한데 라는 생각을 했었잖아요. 그런 수납 공간을 해결하는 포인트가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수납 공간은 금속 재질로 만들었어요. 최대한 수납 공간을 뽑을 수 있게 만들었고, 이 앞부분은 또 원목을 써가지고 미적으로도 감각 있게 만드셨고, 지금은 안 들어있지만 아래 이 부분에 우드 덮개를 주신다고 해요. 이 위에 상판처럼 놓으면은, 의자 놓으면은 여기를 테이블처럼 써가지고 야외에서도 쓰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쪽 공간을 그렇게 쓰려면은 뭔가 어닝이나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요즘엔 어닝 안 다는 추세인데, 여기 보시면은 어닝 레일이 이렇게 어닝 레일이 있어 가지고 요렇게 텐트처럼 생긴 어닝이 있거든요. 그거를 치면은 이 공간을 더욱더 잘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 이렇게 소풍 캠핑카에서 만든 또 하나의 예쁜 캠핑카 B one 모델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 봤고요. 이 B one 모델 같은 경우는 이런 벤치 구조를 좀 특화해서 많은 사람이 안에서 지낼 수 있게 만든 게 좀 특징으로 보이고요. 그런 분들에게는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화장실이 크기 때문에 화장실에 일 보기도 편하고 씻기도 편하게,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말 <laughs> 예쁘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이 아닌가, 소풍 캠핑카에서 만든 B one 모델이었습니다. 이 모델에 대해서 가격 정보나 상세 사양들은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 놓을 테니까 그 부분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소풍 캠핑카를 온 만큼 또 대표님한테 살짝 소식 들었는데, 이제는 스타리아에 하이 루프까지 얹어 가지고 의전 차량 그리고 하이 루프 기반한 더 예쁜 캠핑카를 조만간 선보인다고 하니까 그것도 한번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휘투어스였고요. 아무쪼록 소풍 캠핑카 예쁜 B one 모델 관심 있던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밤이 너무 늦은 관계로 저는 여기까지만 촬영하고 이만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빠잉.